사람은 왜 절대 바뀌지 않는가? 쇼펜하우어가 본 인간 본성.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정확히 말하면 바뀌지 않기로 선택한다. 당신이 아무리 도와줘도, 아무리 기다려줘도, 아무리 희생해도 결과가 같았던 이유가 있다. 오늘은 왜 사람은 바뀌지 않는지, 그리고 왜 당신만 계속 소모되는지 쇼펜하우어의 시선으로 이야기해보자. 첫 번째, 돼지 우화. 어느 마을에 진흙탕에서 사는 돼지가 있었다. 한 사람이 불쌍해서 깨끗이 씻겨줬다. 돼지는 잠시 반짝였다. 하지만 며칠 뒤 다시 진흙탕이었다. 다시 씻겼다. 이번엔 말도 했다. 이제 그러지 마. 결과는 같다. 또 진흙탕이다. 그제서야 깨닫는다. 진흙이 문제였던 게 아니다. 돼지가 그곳을 선택했다. 이 이야기가 불편하다면 당신은 이미 이 이야기 안에 있다. 인간에게 적용되는 순간. 우리는 늘 이렇게 말한다. 환경만 바뀌면 달라질 거야. 이번엔 진짜 다를 거야. 사람은 변해. 쇼펜하우어는 단호하다. 인간의 본성은 거의 변하지 않는다. 사람을 망치는 건 환경이 아니다. 상황도 아니다. 의지다. 정확히는 의지가 없는 상태다. 왜 사람은 익숙한 고통을 택하는가? 여기서 중요한 문장이 나온다. 익숙한 고통은 낯선 변화보다 편하다. 변화는 두렵다. 책임을 져야 하고 자기 자신을 부정해야 하고 지금까지의 선택이 틀렸음을 인정해야 한다. 그래서 사람은 아프다는 걸 알면서도 익숙한 진흙탕으로 돌아간다. 그게 편하니까. 왜 도와줄수록 더 망가질까? 바뀔 생각 없는 사람을 계속 도와주면 어떻게 될까? 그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대신 당신이 변한다. 기다림이 늘고 설명이 늘고 이해가 늘고 침묵이 늘어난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내가 부족한가? 아니다. 당신은 소모되고 있는 거다. 쇼펜하우어의 핵심 통찰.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사람은 설득으로 바뀌지 않는다. 교육으로도 바뀌지 않는다. 사랑으로도 바뀌지 않는다. 오직 스스로 선택할 때만 바뀐다. 변할 의지 없는 사람은 아무리 씻겨줘도 다시 진흙탕으로 돌아간다. 그건 배신이 아니다. 본성이다. 우리가 해야 할 선택. 그래서 질문은 이것이다. 그 사람을 어떻게 바꿀까가 아니다. 나는 언제 멈출 것인가다.
연민과 책임감을 혼동하지 마라. 도움과 집착을 착각하지 마라. 변할 의지 없는 사람에게 당신의 인생을 쓰지 마라. 그건 사랑도 아니고 희생도 아니다. 자기 소모다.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바뀌는 건 의지를 가진 사람뿐이다. 그리고 기억해라. 당신은 누군가를 씻겨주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다. 당신의 인생은 지켜야 할 가치다. 그 사람을 바꾸려 애쓴 시간이 당신 인생을 얼마나 닳게 했는지 돌아봐라. 멘탈 맛집. 사람을 바꾸지 않는다. 선택을 바꾼다.